오늘은 오월 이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여러분들은 위험으로부터 얼마나 안전하다고 생각하세요? 우리 주변엔 여러 가지 위험이 있는데요. 저는 보호받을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진 대한민국에 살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저의 삶을 돌아보면 범죄의 위협을 덜 받았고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억제하고 가뭄이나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의 피해가 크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한국은 좋은 나라지만 자유롭고 안전이 보장되기까지 많은 피를 흘렸는데 다른 나라의 도움도 많이 받았고 선조들의 노력도 있었죠. 그래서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우리 집 대한민국을 지키고 이끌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이 혼란스러울지라도 나의 조국이 한국임에 감사하는 하루 되세요.